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도 하루 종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 피곤해도 또 힘들어도 새벽에 깨워주시는 하나님, 또 일어나는 거룩한 습관들, 이런 것들은 참 귀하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작은 좋은 습관 하나가 자기 인생을 변화시킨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을 사는 이 귀한 습관 하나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건강하고 변화시키고 성숙시키는, 그래서 너무나 소중한 그런 습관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오늘 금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참 우리 한국교회에 새벽기도 없으면 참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한 교독하면서 봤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 실오라기나 들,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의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지니라.
아멘.
어제 큐티 말씀에 보면 오늘 삼백십팔 명이라고 하는 전쟁의 정예 부대를 만들고, 그리고 오늘 어, 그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삼백십팔 명의 준비된 정예부대, 참 이게 마음 가운데 참 많이 와닿았는데요. 우리가 그 삼백십팔 명의 정예부대 속에 들어가고 또 우리 교회가 또 삼백십팔 명의 정예부대가 만들어졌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이 삼백십팔 명과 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나라들, 세상에 네 개, 다섯 개 국가가 뭉쳐져 있는 그 나라가 삼백십팔 명의 그 숫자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여러분 견딜 수 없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잖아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아멘.
우리가 어떤 편에 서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남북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링컨.
링컨. 참 아브라함이 자꾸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아브라함 링컨이 전세가 막 몰렸을 때예요. 그때 부하가 와서 그 링컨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전쟁에 함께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링컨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이미 함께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편에 우리가 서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승리를 맛보기가 힘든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삼백십팔 명의 정예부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그리고 십칠 절에 돌아와서 오늘 승리하고 개선 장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첫 번째 묵상해야 될 게 뭔가라고 했을 때 오늘 승리하는 삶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어떤 부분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시는가, 변화되어져 가기를 원하시는가, 성숙되어져 가기를 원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삶은 뭘까요?
저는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서 알았습니다. 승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숙되어져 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승리하는 것은 승리했다, 과거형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뭐 하는 거예요? 변화되어져 가고 날마다 날마다 성숙되어져 가는 그 과정에 있는 삶을 승리하는 삶이라고 정의해 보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언약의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기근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다가오게 되어졌을 때 그는 그 기근의 문제 앞에 넘어진 것을 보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모습에 보니까 여러분, 전쟁의 문제 앞에 그는 담대함으로 성숙해 갔습니다. 삼백십팔 명으로 그 나라들을 대항, 대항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 문제는 기근의 문제하고 저는 또 다른 문제, 비교할 수 없는 문제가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오늘 성숙해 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자라갔다는 거예요. 담대해졌다는 거예요. 죽을 수도 있었지만 승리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명 앞에서는 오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일을 했습니다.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생명에 관해서는 걱정 근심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무엇입니까? 죽이고 살리는 전쟁입니다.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아브라함은 언약을 붙잡는 사람으로 다시 회복되어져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언약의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늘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롯을 위하여, 롯의 가족을 위하여 오늘 그는 전쟁터에 나갔고 그의 가족들을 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오늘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그 모든 일을 해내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더 이상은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에 보면 물질의 변화가 있습니다. 물질 앞에 그는 연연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 앞에, 언약 앞에 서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브라함은 언약의 사람이어야 했고, 언약을 지키는 사람이어야 했고, 언약을 기억하는 사람이어야 했고, 언약을 실천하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문제들 앞에서 그는 연약해졌고 넘어졌지만 다시 회복하고 성숙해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승리의 삶이고 이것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잘한다 하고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언약, 그 약속 앞에 얼마만큼 변화를 일으키고 있고 오늘 진화하고 있고 그리고 발전해 가고 있고 디벨롭, 개발시켜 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오늘의 묵상이 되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받았던 그 언약, 더 이상 문제 앞에 넘어지지 말고, 더 이상 생명 앞에 넘어지지 말고, 더 이상 자기 중심적인 삶 앞에 무너지지 말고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남은 인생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결코 저와 여러분들의 나이는 앞으로 살아갈 나이에 비해 봤을 때 정말 가장 소중하고 보석과 같은 나이입니다. 활용하셔야 됩니다. 팔십, 팔십이 넘어서 던져지는 한 말씀은 이십 대가 하는 한 말에 의하면 파원, 파워는 엄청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 팔십에 나오는 그 한 말씀은 영혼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인생 칠십을 넘어서 하는 말씀은 인생 이십, 삼십 대 하는 그 가벼운 말과는 전혀 다릅니다. 인생 육십을 넘어서 하시는 말씀은 인생 십 대가 하는 말과 그 수많은 말이 그들이 다 옳다 하더라도 삶의 경험을 통해서 하는 말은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움직이는 교훈이고 움직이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러분은 움직이는 금과 같습니다. 그러니 건강을 잘 유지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인생의 수많은 하나님 앞에서의 진리들, 배운 것들을 알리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이 나이에 여러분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이 나이에 안 하면 언제 하겠습니까? 그 나이에 안 하면 언제 하겠냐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부르시기에 가장 지금 젊은 나이잖아요. 우리 죽기 전에, 하나님께 가기 전에 가장 젊은 나이잖아요. 오늘이. 어제는 지나갔으니까. 그러니까 그 젊음을 가지고 꿈들을 펼쳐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호서대학 총장처럼 육십오 세에 은퇴하고 그냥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 생각하고 살았더니 금방 구십이 되어져 갖고 후회의 눈물을 흘렸다라가 아닙니까? 그 생일날 가족들이 그렇게 손자 손주들 다 모여있는 데서 눈물을 펑펑펑펑 흘렸다는 거예요. 육십 대, 육십에서 육십오 세 때 은퇴하고 난 다음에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난처나 돌보고 엉뚱한 짓 하고 살다가 금방 구십이 되었는데 그 황금 같은 삼십 년을 그렇게 헛되고 보내고 난 다음에 눈물을 펑펑 흘리고 그 구십 대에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구십팔 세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은 것이 아니라 가장 빠른 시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낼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될 것은 뭐냐고 하면 우리의 십일조 생활입니다. 헌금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헌금 생활은 어떤 생활일까요? 여러분, 오늘 여기 멜기세덱 왕 앞에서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십의 일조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뭐 할지로다?
찬송할지어다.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브라함의 십일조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십일조, 우리의 예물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한 찬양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예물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삶의 간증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찬송할지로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십일조에, 우리의 예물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담겨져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가 담겨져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을 매일매일 큐티하면서 감사의 기록을 적어놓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한 찬양을 적어놓고 그것들이 모여져서 주일날 올려드려지는 그런 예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을 다 만들고 우리에게 다 주셨던 하나님이 뭐가 필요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 필요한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한 것에 대한 찬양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했던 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발 뭔가 물질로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고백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늘 과부의 두 렙돈을 기억해야 됩니다. 과부의 두 렙돈은 정말 작은 금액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정말 작은 것들이지만 그 안에 드려지는 찬양과 감사와 고백만큼은 여러분 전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요, 재물에 대한 욕심을 내지 아니하고 정직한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대단하죠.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가서 오늘 전리품을 다 가지고 오고 사람들까지 다 데리고 왔어요. 그럼 누구 겁니까? 아브라함 거죠. 근데 아브라함 건데 소돔 왕이 <laughs> 거둡니다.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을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치부라는 말이 뭐라고 되어 있죠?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재물을 모아 부유하게 되는 것을 뜻한다. 그랬어요. 오늘 내가 너 때문에 부자가 되고 너 때문에 가진 것들이 많아지게 되고 소돔 왕 너 때문에 내가 넉넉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소문이 날까봐 안 한다. 웃기지 마라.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내가 그 일은 안 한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만방에 알리고 있고 소돔 왕에게 알리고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단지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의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그들이 고생한 대가는 돌려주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그전에는 물질이, 기근이, 그리고 살기 위한 생명이 그의 삶의 목적이었지만 이제는 약속이 목적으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재물에 욕심을 내지 않고 오늘 정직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오늘 비전을 기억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 물질이 두 번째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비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 당연히 물질은 두 번째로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오늘 십일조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소돔 왕에게 가진 것들을 뭘 하는 다 돌려주었잖아요. 한번 따라할 거예요. 물질은 드릴 때에 물, 물질을 돌려드릴 때에
물질은 드릴 때 물질을 돌려드릴 때
돌려드릴 때
진정한 우리의 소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우리의 소유가 되어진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받은 전쟁을 통해서 받은 물질을 십의 일조를 돌려드렸어요. 오늘 소돔에게, 소돔 왕에게 그 물질을 돌려주었어요. 그랬더니 뭐예요? 물질 앞에 정직해지고 물질 앞에 오늘 연연하지 아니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물질은 드림으로 말미암아 물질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고 물질은 돌려드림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나에게 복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언약을 백 퍼센트 기억해내고 그것을 실천해내고 그것을 통해서 일을 감당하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승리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오늘 변화, 성숙되어져 가는 삶을 승리하는 삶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십일조, 우리의 예물에는 무엇이 담겨져야 됩니까? 찬양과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물질을 이길 수 있는 삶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그 물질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때에, 그 물질을 오늘 돌려줘야 될 자에게 돌려줄 때에 우리는 물질을 관리할 수 있고 오늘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복된 사람, 그런 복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삶이란 변화되어져 가고 성숙되어져 가는 삶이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하나님의 약속 앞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시는 그 명령 앞에, 하나님 앞에 콜링 앞에 얼마만큼 변화되어져 가고 있고 진화되어져 가고 있고 발전되어져 가고 있고 디벨롭 되어져 가고 있는지 주님 디테일하게 돌이켜 보게 하여 주시고 점검하게 해 주셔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 우리가 드려지는 헌금 속에 주님 얼마만큼 찬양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지 늘 생각해 보고, 물질의 금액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찬양 올리드리는 찬양의 마음과 감사의 고백을 받기를 소원하시는 하나님 것을 기억하고 주님 그 고백이 담겨질 수 있도록 우리의 예물 생활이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의 목적, 물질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낼 때이고 오늘 돌려드릴 때, 그 물질의 주인에게 그것을 돌려드릴 때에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앉으셨다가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